안녕하십니까. 전국에 계신 재림 성도 여러분, 제 이름은 김운혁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2013년도 12월 29일입니다. 여러분께서 아시다시피 올해는 재림교회가 창립된 지 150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시간에 여러분과 함께 다시 한번 재림교회의 딜레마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재림교회는 지난 150년 동안 예수께서 서기 31년도에 달려 돌아가셨다고 예언 해석을 하여 왔습니다. 그러나 정작 서기 31년도에는 유월절이 월요일입니다. 이것이 재림교회가 가지고 있는 딜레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언을 주실 때는 그 예언이 역사 속에서 성취되었고 현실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로 믿을 만한 말씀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저희들에게 예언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재림교회가 말하는 대로 서기 31년도에 예수께서 달려 돌아가셨다면 왜 서기 31년도는 유월절이 월요일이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월요일날 돌아가셨다고 하는 것은 성경 어디를 봐도 앞뒤가 맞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다니엘서 9장 25절에 나타나 있는 70주일 예언을 다시 한번 재점검해 봐야 합니다. 우리들은 과학이나 천문학에서 제공하는 데이터가 틀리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을 갖고 그냥 무시할 것이 아니라 세상에 있는 수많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검증하고 겪어야 할 여러 가지 과정을 생각해 볼 때 왜 우리가 갖고 있는 예언 해석이 현실 세계와 괴리감을 갖고 있을 수밖에 없는지 그것을 여러분께서 성경을 펴서 다시 한번 재점검해 봐야 할 필요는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서기 31년도에 유월절이 월요일이라고 하는 것은 가벼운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다니엘서 9장 25절과 에스라 7장을 다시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9장 25절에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라는 중건령의 기산점을 재림교회는 지난 150년 동안 BC 457년 가을로 그 기산점을 잡았습니다. 그러나 제가 양심상 다니엘서 9장과 에스라서 7장을 읽어보았을 때에 457년 가을로 기산점을 잡아야 할 성경적 근거는 전혀 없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께서도 모든 선입관을 버리시고 에스라서 7장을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과연 457년 가을이 기산점이 되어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70주일 예언의 기산점은 457년 봄이 되어야 합니다. 제가 그 이유를 오늘 이 시간에 몇 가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29장을 펴서 한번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 29장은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가 있는 포로들에게 보낸 편지에 관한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에 잡혀간 포로들에게 70년만 참으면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바벨론 땅에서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편지에 담아서 바벨론에 사는 여러 포로들에게 그 편지를 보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29장 10절 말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예레미야 29장 10절을 보시면은요, 제가 찾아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권고하고 나의 선한 말을 너희에게 실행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70년이 지나면 하나님께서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기를 70년이 지나면 너희들을 다시 고향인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돌아오게 한다라고 하는 히브리어의 단어 그 똑같은 단어가 다니엘서 9장 25절에서 중건령이라고 하는 단어에 사용되었습니다. 여러분, 다니엘서 9장 25절이 한국말로 번역될 때에 그 내용이 원어에 충실하게 번역되지 않았다는 생각을 제가 갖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구약 성경에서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포로 상태에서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능력은 하나님께서 죄인을 다시금 죄를 용서하시고 죄의 권세에서 구원하셔서 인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한 실물 교훈으로 주셨습니다. 여러분, 시편 126편을 읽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포로들을 시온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돌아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분의 능력으로 본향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능력을 나타내는 것이 구약 성경에 전반적으로 걸쳐있는 사상입니다. 다니엘서 9장 25절을 이러한 맥락에서 제가 다시 분명한 뜻을 더 추가하여 원어에 충실하게 번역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겠습니다. 돌아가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라는 명령이 날 때부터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왕이 일어날 때까지 7이레와 62이레가 지날 것이요, 곤란한 시기에 백성이 돌아와서 성과 거리를 건축하게 되리라. 이렇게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에스라서를 보시면요, 에스라 7장에 아닥사스다 왕이 조서를 내린 장면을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조서를 쓸 때 그 조서의 수신자는 다름 아닌 에스라였습니다. 7장 9절, 12절, 13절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아닥사스다 왕이 에스라에게 조서하노니, 다시 말해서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를 이행해야 하는 책임이 에스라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조서 내용을 살펴보시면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명령하기를 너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라 라는 명령이 들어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는 명령이 조서 가운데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에스라는 1월 1일 바벨론에서 출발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출발하였습니다. 그런데 재림교회는 이렇게 명확한 내용을 가지고 70주일의 기산점을 1월 1일이 아니라 7월달 혹은 8월달로 그 기산점을 옮겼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문제를 생각할 때 계시록 10장 11절에 나타나 있는 작은 책을 먹어버리라, 그 책이 입에서는 꿀같이 달지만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그러므로 너가 많은 나라와 왕들과 백성들 앞에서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이 예언이 아직 성취되지 않았다고 하는 결론에 저는 도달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수보하는 자로 보수하는 자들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이사야 61장 4절과 이사야 58장 12절을 보시면 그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서기 31년도에 돌아간 것이 아니라 서기 30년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서기 30년도에는 유월절이 수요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문제를 도전적으로 생각하시고 과연 예수님께서 금요일날 돌아가셨는지 수요일날 돌아가셨는지 성경을 펴고 면밀히 검토해 보시기를 제가 강권하여 드립니다. 여러분께서 마태복음 12장 40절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요나의 표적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인자도 땅 속에서 3일 밤낮의 시간을 보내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창조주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창조 주간에 창세기 1장 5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직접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두움을 밤이라고 칭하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 3일 밤낮 땅속에서 지내리라 말씀하셨으면 예수님께서는 실제로 만 3일 동안 땅속에서 계실 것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 문제를 재림교회는 금, 토, 일이라는 식으로 해석하여 왔습니다. 그러나 사실상 예수님께서 금요일날 돌아가셨다면 예수님께서 무덤 속에서 계신 시간은 만 하루가 조금 넘을 뿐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사실 수요일날 해지는 시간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리하여 목, 금, 토 이렇게 3일 동안 무덤 속에 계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발견하는 변개할 수 없는 진리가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누가복음 23장 56절에 나타나 있는 계명을 좇아 안식일에 쉬더라. 이 안식일은 제7일 안식일이 아니었습니다. 아빕월 15일 절기 안식일이었습니다. 레위기 23장 7절을 살펴보시면 여러분께서 아빕월 15일이 안식일이라고 하는 사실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유월절 다음 날은 무조건 안식일이었습니다. 그날이 무슨 요일이 되든지 상관없이 그날은 안식일이었고 큰 안식일이라고 불리워졌습니다. 여러분, 계명을 좇아 안식일에 쉬더라. 이것은 아빕월 15일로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그 주간에 목요일에 해당되는 날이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문제를 발견하고 나서 마음 가운데 끊임없이 일어나는 여러 가지 질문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는 넉 달의 시간을 성경 공부를 하면서 보냈습니다. 다니엘서 7장 25절을 보시면 작은 뿔 세력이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하리라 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그 내용을 원문을 살펴보시면 때와 법이라고 할 때 때가 단수가 아니라 복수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정확하게 번역하면 때들과 법을 변개코자 하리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때와 법을 변개코자 하리라는 내용이 제7일 안식일에만 국한되었다라고 하는 고정관념을 버려야 합니다. 여러분, 기독교 역사를 살펴보시면 325년에 니케아 종교회의에서 콘스탄틴 황제는 절기 안식일을 폐지하였습니다. 그리고 대신 그 자리를 부활절로 대치시키고 그 부활절에 유월절 예식을, 다시 말해서 새 언약, 성만찬 예식을 하도록 강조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이 시대에 2000년이 지난 오늘 이 시대에도 수많은 개신교도들이 부활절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새 언약, 떡과 포도즙을 마시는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그들은 자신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그저 조상들이 물려준 유전에 의해서 성만찬 예식을 부활절 예식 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만찬 예식을 생각해 보시면 예수님의 피와 살, 다시 말해서 예수님의 죽으심에 함께 참예하는 의식입니다. 그런데 행위로는 예수님의 죽으심에 참여하면서 그 일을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절이라고 생각되는 부활의 날, 그 일을 하는 것이 얼마나 모순된 것인지 그것을 생각해보면 누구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세워진 안식일이 바로 아빕월 15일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십자가의 희생을 통해서 이 온 우주를 완전히 새롭게 바꾸어 놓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이전에는 이 온 우주가 죄가 발생 가능한 우주 시대를 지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맞이한 첫날부터, 즉 아빕월 15일부터는 이 온 우주가 다시는 죄가 발생하지 않고 다시는 사망이 없는 영원히 안전한 우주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희생을 통하여 이 온 우주에 있는 지성적인 존재들을 영원한 안식으로 밀어 넣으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께서는 그분의 피조물들에게 영원한 안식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놀라운 사역을 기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세우신 기념비가 바로 아빕월 15일입니다. 여러분, 절기라는 얘기를 들을 때 괜히 꺼리끼는 마음이 생기십니까? 여러분, 모든 편견을 버리시고 예언을 연구하시고 예수께서 수요일에 돌아가셨다고 하는 사실을 마음 가운데 확신을 갖게 되실 때 우리들은 결국 우리가 지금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한다고 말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업을 기념하고 찬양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세우신 아빕월 15일 큰 안식일을 저희가 지금까지 짓밟아 왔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우리들은 통회하는 마음으로 지난 2000년간 역사의 폐허 속에 묻혀 있었던 하나님의 피로 세우신 안식일을 다시 재건하기 위하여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시기 위해서 저희들은 이 무너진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세우고 온 세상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나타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선하심을 나타낼 때 세상에 있는 수많은 불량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앞에서 그들도 용서받을 수 있고 구원받을 수 있다는 희망 아래 회개하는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펴고 이 말씀이 그러한가 살펴보심으로 진리 위에 굳게 서시는 재림 성도가 되시기를